지금부터 714 비상구국기도 역대하 7장 14절을 읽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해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주님, 나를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특권이자 사명인 기도를 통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혼란에 빠져있는 우리 사회와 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 간구합니다. 주님의 징계 앞에서 나에게 스스로 겸손해지라고 하신 주님, 갑자기 닥친 환난을 맞아 나는 스스로 돌아보며 죄악을 슬퍼하고 돌이켜 주님 앞에 낮아져서 바로 서기 원합니다. 그간 세상 풍조와 세상 기준에 맞추어 살려고 했던 나의 어리석음과 교만을 용서해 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하며 주님만을 구하고 찾습니다. 주님, 나에게 다시 찾아와 주시고 나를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모든 교회와 교우들이 한 마음이 되어 부르짖게 하옵소서. 악한 길에서 떠나기 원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을 지키지 못하고 나의 욕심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온 것을 깊이 회개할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비통하게 울 수 있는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가 하늘에서 들으신다고 하신 주님, 나에게 진리와 은혜 안에서 나와 나의 삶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 무엇을 부르짖어야 할지 알게 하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신 주님, 그동안 우리는 뿌리 깊은 죄와 마음의 모든 악한 생각, 교만과 거짓과 음란과 물질 만능주의의 맘몬신을 섬기고 사는 죄악의 영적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나의 몸과 삶을 숙주로 내어주면서 많은 죄악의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살아왔습니다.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나와 나의 악독한 죄악의 바이러스를 보게 하여 회개하도록 허락한 징계임을 인정합니다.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신다고 하신 약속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반드시 소멸될 것임을 믿습니다. 문제는 코로나 사태 이후인 것 같아요. 그간 흐트러진 신앙의 모습과 무너진 경제와 사회 질서, 국가 운영체계 등 서로 간에 보이지 않는 불신과 혼란이 어떻게 새로워지고 회복되어야 할지 이런 틈새를 악이 득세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회복, 주님이 세우신 신약교회 모습으로 회복시키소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와 어두움 가운데서 불러내어 거룩한 주님의 몸인 교회 공동체의 지체로 세워주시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를 만들라는 사명을 주셨건만 받은 사명보다는 나를 먼저 챙기고 내 편한 대로 신앙생활해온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진리로 무장하게 하소서. 이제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무장시켜 주시고 진리의 영 성령님께서 나의 몸과 혼과 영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속에서 길 잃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이번 코로나 사태를 지나면서 믿음이 약한 자에게 예배에 대한 생각이 흐트러지지 않게 그 마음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특히 속히 다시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사모하면서 세상의 첫날보다 성전 문지기로 하루를 잊고 싶어하던 다윗의 영성이 부어지게 하옵소서. 신약교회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주님, 이번 사태를 통해 교회가 신약교회의 모습으로 회복되고 허물어진 목장들이 되살아나는 기회 되게 하옵소서. 목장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며 붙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게 하시되 이런 환난의 날에 각자가 혼자 떨어져 있기보다는 내가 먼저 목장 식구들에게 안부와 기도 제목을 나눔으로써 사랑의 끈으로 더욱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이럴 때일수록 주변의 VIP들에게 구체적으로 섬길 수 있는 지혜와 행함이 있기 원합니다. 기도를 회복하고 싶습니다. 코로나19를 비롯하여 이 땅에서 재림의 나팔 소리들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알곡과 죽정이를 가려내는 것을 느낍니다. 어린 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함으로써 환난의 바람에 날려가지 않는 견고한 신앙 되기 원합니다.
비상구 기도에 헌신하는 가정마다 기도의 단이 구축되며 함께하는 기도의 헌신이 어떻게 응답되고 열매 맺는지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부활절에 교우들이 함께 모여 승리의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 주님, 예루살렘 땅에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을 애타게 찾으셨던 아버지 하나님, 바로 내가 그 한 사람, 그 기도의 사람, 그 순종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지만 나는 얼마나 마음이 쉽게 변하는지 모릅니다. 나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계속 그 한 사람의 삶을 살도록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번 기도회가 단지 코로나 사태가 속히 끝나기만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 교회 공동체에 자리 잡고 있는 죄악의 바이러스를 물리쳐내고 주님 원하시는 교회 모습으로 새로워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회복, 대한민국 정령 회복시켜 주소서. 대한민국이 일어나게 하소서. 안 그래도 우리나라가 힘들었는데 생각지도 않던 코로나19로 모든 국민들이 괴로움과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회 풍조가 사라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주만 섬기는 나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국정을 운영하는 지도자들에게 이번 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창조 질서를 깨뜨림으로써 일어난 징계와 경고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 떨게 하옵소서. 이번에 새롭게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자신을 세워준 하나님과 국민의 마음을 잘 깨닫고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더욱 겸손하여 국민을 정직과 성실로 섬기는 참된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들을 선택하지 아니한 국민들의 마음도 충분히 알고 생각할 줄 아는 넓은 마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소서. 특히 사회적 취약계층과 취업난에 허덕이는 젊은이들과 소상공인들의 한숨과 눈물을 이 땅을 적시고 있습니다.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우리 청소년들과 젊은이들 마음에 노동에 대한 바른 가치와 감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나라의 것을 나라의 것으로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정직한 마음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회가 속히 정상화되게 하소서. 주님, 지금 계속 귀국하고 있는 해외 입국자들에게 국내로 감염되는 것을 막아낼 수 있도록 그들이 철저히 격리하고 조심하여 확진자가 속히 한 자리 숫자로 줄어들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학교 등교뿐 아니라 사업장과 직장, 사회 구석구석이 속히 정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바이러스 끊어져라. 온 땅을 치유하여 주소서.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 확산이 멈추게 되며 그들도 이번 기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부활절을 기점으로 전 세계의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세력은 완전히 꺾여지고 병든 몸과 두려움에 빠진 심령과 죄로 오염된 온 땅은 주의 보혈로 덮여져서 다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의료 현장을 보호하여 주소서. 일선에서 환자들을 치료하는 의사와 간호사들과 자원봉사자들, 위기관리를 위해 수고하고 있는 행정당국과 공무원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고 몸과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신천지 무너져라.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소서. 생명을 도적질하는 신천지의 거짓과 속임수가 만천하에 드러나 서로 연결이 끊어지고 무너져서 뿌리까지 뽑히게 하옵소서. 이 만희가 죽은 이후에 또 다른 세력이 대신 등장하여 사람들을 미혹하지 않도록 이번 기회에 철저하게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 박멸시켜 주시옵소서. 예수께 돌아오게 하소서. 자신들의 행위와 수고의 열매만큼 구원받는다는 거짓교리와 이만희에게 속은 것을 깨달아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영혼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소서. 신천지의 와해로 인해 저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올 때 교회가 저들을 진리와 사랑으로 치유하고 새롭게 할 수 있도록 교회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지치고 힘든 시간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몸 안에 바이러스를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면역체계를 주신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의 보혈이 근본 치료약이 됨을 믿어 복음이신 주님을 깊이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탐욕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나도 세상 사람들 못지않게 탐욕이 종이 되어 삶으로써 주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탐욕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늘 현재 있는 것에 감사하며 말씀과 성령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신앙의 자유를 감사하고 지키게 하소서. 신앙의 자유가 늘 있는 줄 알았는데 사탄은 이런 어려운 상황을 틈타서 우리 마음을 쉽게 지치게 하며 심지어 공예배까지 하지 못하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나는 두려움에 매이거나 세상 풍조에 휘말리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권세를 의지하는 용기 있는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진짜 믿음을 구별 확증하게 하소서. 막상 예배도 자유롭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히고 보니 그간 내가 주님을 어떻게 따랐는지 자신을 점검해보는 기회 되기 원합니다. 우리 자신의 신앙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 더욱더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 주님 나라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혹은 신앙의 무늬만을 있는 자라면 자신의 모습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주님으로 따르고자 하는 신앙적 결단과 함께 성령으로 거듭나는 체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때임을 깨닫습니다. 고난 중에 정작 기도가 쉽지 않지만 그럴수록 더욱 기도의 시간과 힘을 쏟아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이제 부활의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명하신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은사와 열매가 우리 안에 주렁주렁 맺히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스스로 낮아지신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고 낮고 약한 자를 돌아보게 하시고 날마다 서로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며 비록 떨어져 있어도 성도의 교제를 쉬지 않게 하시옵고 없는 중에서도 섬기고 구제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성과 분별력을 원하시는 주님, 이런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TV나 뉴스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도리어 주님의 마음과 뜻을 잘 깨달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위기의 때에 나의 신앙이 더욱 독수리같이 올라가는 기회가 되기 원합니다. 특히 정부가 감염 확산의 책임과 위험이 마치 교회의 예배에 있는 것처럼 예배 강행, 예배 시 벌금이라는 용어를 사용함으로써 예배 드리는 것이 마치 범죄행위라도 되는 듯한 사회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교회 예배 현장에 공무원, 경찰, 기자들을 동원하여 예배를 감시, 위협, 방해하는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속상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치 권력 뒤에서 교회를 약화, 분열시키려는 사탄의 악한 권세와 계획들은 다 묶임을 받고 떠나 깨뜨려질지어다. 아멘.
선교지를 기억하게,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선교지를 기억해 주세요. 예배가 강제로 막힌 곳도 은행 업무가 마비되어 선교비를 받을 수 없는 곳도 있습니다. 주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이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자녀의 신앙회복에 집중하라. 이럴 때 믿음으로 깨어 더욱 기도하고 예배하는 믿음의 부모의 모습이 자녀들에게 비춰지게 하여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의 신앙이 전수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이번 기회에 중요한 것을 먼저 할 줄 아는 지혜와 성실과 안정된 생활을 습관이 훈련되게 하옵소서. 세상 온갖 죄악의 온상이 되는 스마트폰의 게임과 웹툰과 컴퓨터 게임 등 헛된 것들에 우리의 눈과 마음과 시간을 뺏기지 않도록 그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기도에 참여한 개인과 가정마다 성령 충만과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게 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91편 계속해서 읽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사는 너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무를 것이다. 나는 주님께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내가 의지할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다. 정녕 주님은 너를 사냥꾼의 덫에서 빼내주시고 죽을 병에서 너를 건져주실 것이다. 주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흑암을 틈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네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져도 네게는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다. 오직 너는 네 눈으로 자세히 볼 것이니 악인들이 보응을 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네가 주님을 네 피난처로 삼았으니 가장 높으신 분을 네 거처로 삼았으니 네게는 어떤 불행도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네 장막에는 어떤 재앙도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그가 천사들에게 명하셔서 네가 가는 길마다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니 너의 발이 돌부리에 부딪히지 않게 천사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고 다니며 사자와 새끼와 살모사를 짓이기고 다닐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고 그가 고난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내가 그를 건져주고 그를 영화롭게 하겠다. 내가 그를 만족할 만큼 오래 살도록 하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겠다. 아멘.